안녕. 나는 거지.
나는 부자.
투명 젤리.
나도 만들어 먹어야겠다. 재료 나와라. 야!
와, 이게 뭐야?
2% 젤리, 곤약 젤리,
슈르르.
네모 젤리, 뽀잉.
네모 젤리? 와!
와, 맛있겠다.
와, 이거 뭐야?
뽀잉.
나!
두 개를 한 번에.
두 개를 한 번에? 이게 다 들어가? 너 서커스?
사카스.
와!
투명 꿀젤리.
투명 꿀젤리?
하나, 둘, 셋.
야!
야!
와! 나는 거지.
나는 부자.
아이, 배고파.
아이, 벌레야.
이게 뭐야?
몬스터볼?
어?
우와, 또 왔어.
와!
난 파란색.
난 분홍색.
<laughs>
야, 천천히 먹어. 죽어 그러다가.
와, 이게 뭐야?
와! 완전 많아.
다 내 거야. 너가 아까 다 먹었잖아.
아! 와!
와, 복숭아 젤리.
파이리.
우와, 뭐야 이게?
우와! 맛있겠다.
완전 달콤해. 유니콘 젤리.
유니콘 젤리?
와, 초콜릿이다.
용?
용.
안녕. 나는 거지.
나는 부자. 뽑기 기계.
눈알 젤리 뽑기 기계.
자, 이걸로 한번 뽑아보시지.
와, 뭐야?
와, 듬뿍 들어가라. 얏!
와!
와! 불닭볶음면 challenge 스타트!
나한테. 아, 벌써 매워 보여.
도전!
끼우! 뭐? 아, 너 왜 무력으로 해결해?
야! 나왔다! 아이스크림 challenge 10초 안에 먹기 시작!
10초.
10, 9, 5,
와! 대박! 나도 뽑았다! 자, 맛있게 먹겠습니다.
안녕!
안녕! 안녕!
안녕!
나는 거지.
나는 부자! 오늘은 다양한 햄버거 먹방! 자이언트 치즈버거. 완전 부드러워. 한 입에
이게 들어가?
케찹, 머스타드 합체!
합체?
왕. 맛있게 먹겠습니다.
안 돼! 드라이 삐!
이게 뭐야? 무슨 짓을 한 거야? 맛있게 먹을게요.
아니, 이걸 먹는다고? 나도 그럼 먹을 거야. 아.
뭐야, 내 건데. 야!
와! 뭐야 이거?
맛있겠지?
Vegetable jelly, Vegetable jelly, beef patty jelly, beef patty jelly, cheese jelly, cheese jelly, tomato jelly, tomato.
짠!
와, 진짜 햄버거다!
<laughs>